아유, 사고가 났어요. 사고가. 아유, 지금 사고가 나가지고 지금 공업사로 차를 띄우고 넘어왔습니다. 지금 조금만 더. 네, 됐습니다. 오늘 차는 여기다 주차해놓고 내일 오전에 와서 네, 사고 접수하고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마 물 한번 제대로 한번 뿌리셔야 될 것 같은데요, 이거? 아, 예, 감사합니다.
일단 좀 분해를 해봐야 되는데 미션 오일이 깨진 거면은 아마 valve body라고 해서 미션을 담겨있는 통 같은 게 있어요.
네. 네. 네.
아마 그게 망가졌을 것 같고요.
만약에 그게 조금 망가지면,
근데 만약에 그 케이스만 깨졌는지, 그 플라스틱으로 돼 있거든요.
네.
케이스만 깨졌는지 아니면은 그 안에 valve body라고 컴퓨터 같은 거예요.
네.
미션에 컴퓨터 같은 건데 그것도 망가졌는지는 좀 뜯어봐야지 알아요. 만약에 그것까지 망가졌다라고 하면은 그거 수리비만 한 6, 70 나올 거예요. 부품값이 비싸서.
그럼.
뭐 외관상 보이는 거는 범퍼, 라디에이터 그릴, 범퍼, 라디에이터, 에어컨 컨덴서, 그리고 안쪽에 있는 그 미션 오일 들어가 있는 그런 것까지 교환하게 되면은 외관상 봤을 때는 한
네. 일단 라디에이터하고 그 에어컨 센서까지 있어서.
150만 원 이상 나오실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냥 외관만 봤을 때. 근데 만약에 valve body까지 깨졌다라고 하면은 valve body 부품값이 비싸거든요.
외관만 봤을 때. 네.
한 200만 원 이상 나오실 수도 있어요. 자세한 건 좀 뜯어봐야 되는데요.
네.
좀 이렇게 세차 조금 하고 그래서 오늘부터 수리는 들어가도록 할게요.
네. 네.
어쨌든 뭐 자차 처리하시게 되면 자부담은 수리 비용이 20% 정도 나오실 거예요. 수리비가 200만 원 나오면 자부담은 한 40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.
네네네. 들어서 지금 견적은 200만 원이 안 나올 것 같길 바래야죠. 할증 금액이 딱 200 그쪽 언더라. 아우, 짜증나 죽겠어, 이씨. 일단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고가 처리되면 처리되는 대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방아, 괜찮은 모습으로 보자 이놈아. 씨. 안녕. 아, 짜증나 죽겠다 진짜. 아, 갑니다.
3 days later.
ECU 같은 밸브 body라는 게 들어있어요. 요 안에 컴퓨터 칩처럼 된 그거는 괜찮더라고요.
네, 네. 아, 그나마 다행이네요.
예.
만나고 지금 하체 어떻게 수리했는지 궁금해서 지금 차 올려서 지금 보고 있어요. 엔진 경고등 떴습니다. 현재 엔진 경고등 떴습니다. 이제 주행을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전방에 어린이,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.
차를 출고를 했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미션에 문제가 난 거를 확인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미션을 교체하기로 했습니다. 미션은 신품은 조금 가격이 세가지고 아무래도 중고나 이제 재생 부품으로 수리를 진행할 것 같아요. 아, 짜증나 죽겠어. 그래가지고 아무튼 미션에 문제 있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차는 여기다 두고 가야죠 뭐. 어쩔 수 없으니까. 그럼 저는 갈게요.